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엑스알피고요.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현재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약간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주말 동안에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계단식 상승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이 녹색선 있죠? 장기 추세선입니다. 이 장기 추세선을 돌파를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 부분은 오늘 밤에 있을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발표에 있어서 현재 반등이 크게 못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엑스알피는 현재 호재 소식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이번 주에 악재도 있겠지만 이런 악재가 어느 정도 끝나가게 되면 반등폭이 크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관련돼서 새로 나온 뉴스들과 함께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엑스알피 물론 반등이 크게 나오지는 않고 있는 상황이지만 엑스알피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새벽에 새로 나온 긍정적인 뉴스를 좀 보여드리면 엑스알피의 양자 도약이라는 제목으로 뉴스가 하나 나온 게 있는데요. 자, 최근에 양자 컴퓨터라고 여러분들이 많이들 들어보셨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양자 컴퓨터는요, 현재 초기 단계지만 매우 유망한 기술로 현재 전 세계적으로 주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양자 컴퓨터가 기존의 암호화폐 암호를 해독할 가능성에 대해서 현재의 우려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엑스알피의 양자 저항 알고리즘으로의 전환 가능성이 앞으로 엑스알피의 미래에 대한 준비 상태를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엑스알피는 보안 향상을 위해서 양자 기술을 어떻게 활용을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엑스알피는 현재 양자 저항 알고리즘을 레저 시스템에 통합을 하기 위한 노력을 가장 먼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 부분은 양자 컴퓨터가 현재의 암호화폐 장벽을 무력화할 위험을 완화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러한 알고리즘을 채택을 함으로써 엑스알피는 블록체인 보안에서 새로운 기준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더욱더 발전함에 따라서 생길 수가 있는 취약점에 대해서 미리 엑스알피가 대응을 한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렇게 엑스알피가 양자 저항 알고리즘을 활용을 한다라고 하면 엑스알피는 디지털 거래를 미래의 양자 위협으로부터 효과적으로 보호하는 방어 메커니즘을 증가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히려 양자 컴퓨터의 통합은 처리 시간을 극적으로 더 단축을 시켜서 국경 간 결제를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엑스알피의 경쟁 우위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나중에 엑스알피는 더욱더 시장에서 믿음과 신뢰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고요. 나중에 결국은 양자 컴퓨터가 어설픈 코인들은 암호화폐를 해독을 하면서 해킹당할 우려가 굉장히 커지는 거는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엑스알피가 양자 저항 알고리즘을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엑스알피에 대한 가치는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고요. 자, 사실 뭐 이것뿐만 아니고 엑스알피가 현재 코인베이스에서 이십사 시간 만에 거래량이 구천육백사십 퍼센트가 폭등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코인베이스에서 거래량이 구천 퍼센트가 넘는 변동성이 나왔다는 이야기는 최근에 엑스알피에 대한 시장 참여자들이 가격 변동을 이용해서 포지션을 조정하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는 부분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관련된 소식들과 함께 엑스알피 예탁증서 도입 가능성 때문에 앞으로 엑스알피의 가치가 엄청나게 뛰어 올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 상승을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자, 혹시나 오늘 밤에 미중 무역 보복 관세와 함께 트럼프의 상호 관세로 인해서 조정이 한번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 조정이 마지막 저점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엑스알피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좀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엑스알피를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추가적으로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최근에 코인을 새롭게 시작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코인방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자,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 버전까지 저희 노하우를 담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을 무료로 같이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코인 용어부터 시작을 해서 볼린저 밴드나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등 보조 지표를 활용한 매수 매도 방법, 엘리엇 파동이나 피보나치 되돌림 여러가지 이론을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해야 실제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자, 그동안 제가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나 여러가지 노하우들, 여러가지 자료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천천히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리플은 현재 시장에서 더욱더 크게 상품의 범위를 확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온도 파이낸스와 리플 레저에 토큰화가 된 미국 국채를 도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리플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백악관 암호화폐 자문위원회의 유력 후보로 현재 떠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만약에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번 위원회 선정에 통과를 하게 된다고 하면 리플의 지위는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고요. 자, 이렇게 되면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사월 정도 전에 결말이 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엑스알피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때쯤이 되게 되면 블랙록에서도 엑스알피에 대한 구조 달러 이상을 투자할 예정이었기 때문에 블랙록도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에 뛰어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아이피오까지 진행을 하게 되면 엑스알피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삼십오 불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조정과 횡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를 어떻게 살리느냐에 따라서 다음 반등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엄청난 수익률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고래들도 대규모로 매집을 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구간에서 미리미리 대비를 하시고 준비를 해 놓으시길 바라고요. 엑스알피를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